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우리 매니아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동태법랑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명품 이렇게 쉽게 해서 다 원다지, 그러니까 원다지라는 것은 제가 옛날 누구 뭐 경매사가 한 15년 전에 한 원다지 원다지 그게 습관이 돼서 그러는데, 아무튼 저는 진품 맞아요. 이거는 죄송하지만 보세요. 이거는 동태 합이고 4단 합이고 관지는 이렇게 걸육면제라고 써있죠. 이거 맞아요. 항상 보면 우리가 신작 같지만 항상 이런 게 진품이고 맞는 기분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혹시 어떻게 구입하다가 뭐 너무 뭐 진짜 신작 같은 느낌이 들면 그래도 이게 진품이니까 그 잘 보셨다가 좋은 물건이니까 보세요. 상당히 좋고 이거는 다 화공이 다 그렸어요. 동태법랑이라. 그러니까 이 금도 있잖아요. 내가 항상 얘기했지만 적동인데 적동은 금을 많이 들어가지고 금이 많이 들어가지고 녹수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좋은 도자기는 우리가 이게 동태법랑이 합인데, 이게 사실은 이제 이건 여인네들 쓰는 거죠. 궁에서 여인네들 이제 이렇게 궁에서 쓰는 건데, 항상 보면 이 보세요. 이 그림 한번 봐도 상당히 이거는 있고 너무 잘 그려요. 그 사이즈도 크지도 않아요. 예를 들면은 이게 토탈 보면은 사이즈가 예를 들면은 사이즈가 한 높이가 한 11cm, 요 합 지름이 한 7cm. 그러니까 조그만 건데도 이렇게 아주 그냥 잘 만들고 아주 좋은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금 같죠. 묘금이 아니라 이거는 동인데 적동, 그 금을 많이 넣어가지고 이게 녹수가 안 생기고 녹수가 생기지 않고 이렇게 새 것 같이 지금 뭐 현대적으로 만든 것 같이 이렇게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 이렇게 보면 좋은 작품은 이렇게 관지도 걸육면제라고 써있죠. 법랑으로 써있어요. 이 관지는 우리가 법랑도 있고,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 청채로 쓴 것도 있고, 뭐 우리 홍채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건 법랑으로 아주 진 홍채 저기 뭐야 청채로 찐 것 같아요. 아주 있고 밑에도 보면 당초무늬 넣고, 아주 이 꽃이 보면은 목단 꽃이 아주 그냥 넘어서 화조도도 있네요. 보니까 화조도도 있고 너무 아름답고, 이쪽도 보세요. 진짜 아름답죠. 보면은 상당히 이런 게 우리가 그 쉽게 말하면 명품 동태법랑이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시청자분들, 매니아분들 또 이게 신작이냐, 절대 신작이 아니고 이거는 진품 맞아요. 이것도 상당히 가격이 많이 나가고 기본 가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모르고 예전에도 보면은 이걸 모르는 사람도 많더라고. 이 진품인데도 이게 신작 같은 느낌이니까 이거 요즘 만든 거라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좋은 제품은 있잖아요. 요즘은 그렇게 깨끗한 게 있어요. 왜? 내 사람 이런 거는 보관하기가 좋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왜냐면 뭐 큰 물건 같으면은 뭐 어디 출토도 있고 어디 무슨 뭐 습기가 많은 데 있다 보면 변색이 되는데, 이런 거는 아주 건조한데 이런 뭐 집 같은 데다가 조그마니까 오래 간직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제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법랑, 동태 법랑은 동으로 해가지고 이제 예를 들면 법랑을 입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숭아 보세요. 우리가 보면 이런 무늬가 예를 들면은 이제 도자기도 많이 있지만 이 동태 법랑으로 이렇게 잘해놓은 거는 또 드물어. 이것도 건륭년제라고 써 있죠. 맞아요. 건륭년제 이거는 이제 청화로 이제 입혀가지고 썼는데 밑에도 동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뭐랄까 이 복숭아 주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그림이 진짜 차원이 틀리다는 거죠. 이 그림 자체가 이렇게 그냥 사람 하나의 그 복숭아 그냥 그 이 완에 해무리 국방 같은 이 개완 같은데 딱 아주 그냥 심어놓은 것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올라가면서 여기 안에도 너무 좋아요. 진짜 보면은 보석이죠, 보석. 그러니까 무슨 도자기든 무슨 법랑이든 무슨 뭐 목기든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은 그 자체가 이 관용급은 진짜 아름답고 진짜 사람이 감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도 그런 거 너무 신작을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는 진품이니까 이걸 비워드리는 것은 항상 도자기라는 거예요. 여기 뭐 대학 뭐 세상에 다 있는 게 어쩌다가 나한테 들어오더라도 놓칠까봐 우리 시청자분들이니까 항상 이런 걸 보시면은 좋은 제품 만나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많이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거 한번 지름 한번 재볼게요. 이 지름이 이거는 한 15cm, 높이가 한 6.5. 그러니까 상당히 기품이 좋고 너무 좋은 거니까 우리가 동은 이거 적동이라 하지만 이거는 예를 들면 오칠을 했어. 동에다가 오칠을. 오칠이라는 것은 뭐냐? 유약을 바르는 오칠 유약 같은 유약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자연적으로 유약을 바르다 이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아름답고 동태법랑인데 이 동인데도 이렇게 법랑으로 칠해가지고 한다는 것은 상당한 진짜 내공 아니면 할 수가 없다는 거. 그림 또한도 하나의 이 완, 해무리 그 완에서 이렇게 그림을 잘 자연스럽게 복숭아가 그냥 열은 것 같이 한 그 그릇에 이렇게 아름다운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이런 거는 최고의 명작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공부가 돼가지고 좋은 기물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